혹시 큰 화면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춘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갤럭시탭 에스 나인 에프이 플러스는 십이 점 사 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와 선명한 해상도로 강의, 영상 시청이 정말 즐거워요. 팔 기가바이트 램과 엑시노스 천삼백팔십 프로세서 덕분에 여러 작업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어 업무와 일상 모두에 완벽하죠. S펜이 기본 포함되어 있어 필기와 드로잉이 편리하며 방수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도 큰 장점입니다. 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은 디자인도 세련되고 다양한 컬러 옵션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의 만족도도 높아 이 태블릿 하나로 모든 작업이 해결돼 정말 편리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